자, 2019년 11월 21일
네.
목요일. 자, 현재 시각 4시 반쯤 됐지? 자, 4시 반 정도에 지금 출항을 신고를 마치고 지금 또 오늘 어제에 이어서 자, 같이 조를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보다 오늘 날씨 상당히 따뜻합니다. 어제는 정말 추웠는데, 아, 오늘은 막 포근한 정도입니다. 자, 날씨는 뭐 파도 이런 건 크게 없는 상황이고요. 바람은 오늘 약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막갈치! 우리 오늘 텐야 처음이신 우리 선생님 바로 이 배에서 입 바깝니다. 지금. 자, 아, 아니요, 끝까지 가보십시오. 오케이. 아, 막 크진 않은데 바로 첫수 하셨습니다. 자, 이쪽 한번 봐주십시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와! 아, 야. 똑바로 해라. 수심 몇 메다?
18m.
반말하지 말고.
18m입니다.
아, 오케이.
됐다. 자, 설명. 자, 수심 몇 메타?
오늘은 10에 18에서 한 20m 정도 권입니다.
자, 수심은 18에서 20m권이랍니다. 현재 수심, 어탄기상 수심 44m 정도 됩니다.
카메라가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갔나 봅니다.
자, 신경 쓰지 말고 하십시오. 자, 오늘도 저희 밴드 회원분들 4분 모시고, 자, 저는 4분 이상은 출조하지 않습니다. 대변 쪽에 출조할 때는. 그래야 여기 앞에서 같이 처음 하시는 분도 그렇고 서로 이렇게 수심대도 공유하면서 이렇게 같이 즐겁게 낚시를 할 수 있어서 대변 출조는 배가 그렇게 크지 않은 관계로 4분 정도만 모시고 항상 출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전 예약 안 하시면 그 자리 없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괜찮다. 이렇게 도끼처럼 박는 게. 오케이. 자,
잠깐만 있어보십시오. 진짜.
하이브리드 텐야. 자, 멸치 뭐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케이. 꼭 가올게. 아, 내가 좀 정신없다.
줄이 없어갖고,
<laughs> 맞네, 줄이 없어서 못 잡고 있네.
아, 그 맞네.
아, 맞네, 맞네.
줄이 없어갖고.
아, 자, 줄이 없어서 못 잡는 거 인정. 지금 수심층까지 <laughs> 루어가 안 내려.
한 5m 들어갔습니다.
<laughs> 저 이래 준비를 안 하면 고기 못 잡습니다. 고기가 20m인데 지금 줄이 5m밖에 안 갈게요. 이러면 낚시 못 합니다. 나이스. 자, 어떨 때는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오리치 빨리 감고. 아, 오케이. 야, 오늘 최강직이 뭐, 최강입니다. 자, 오! 자, 나이스. 자, 나이스. 자, 좀 비켜줘.
아, 죄송합니다.
또 지나가나?
자, 또 나가는 게 이 자리가 그 자리다. 나의. 나이스!
빨리 지나가라.
자, 고기가 한 5m까지 뜨는 것 같습니다. 저 5m짜리 줄도 한 마리 걸었습니다. 뭐고, 삼치가, 아, 왜 이랬죠? 갈치가, 야, 선생님 삼치야, 얘가. 갈치 맞아요.
큰 건가 보다.
어?
크네.
오, 나이스! 자, 이쪽만 비춰주고.
하이브리드, 빨가벗은 하이브리드.
아, 어떻게 잡았습니까?
웜이 없어가.
<laughs> 잘 잡았습니다.
그냥
수심 몇 미터에서 잡으셨어요? 모른대, 모른대, 모른대.
아,
아, 저 모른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은청에 깔리니까.
예. 나이스.
아, 안 돼.
이제 대회 완전 적응하셨습니다.
이부터 저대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길을.
아이고. 오케이.
이게 안 들어집니다. 빨리 잡아야 되는데.
오, 사이즈 좋다. 나이스 사이즈. 나이스.
꼭 하나 있어.
자, 오늘 하이브리드 텐야. 벌거벗긴 하이브리드 텐야. 네, 우리 선장님 또 작품입니다. 잘 먹습니다. 오, 시간 괜찮습니다. 쌤, 속 안 좋아요.
속이 좀 안 좋으시.
아, 잠깐만. 제발 내가 좀 해줄게. 잠깐만, 이거.
찍지 마세요.
도망간다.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와. 아, 좋습니다. 저 여유, 야. 아. 오케이. 나이스. 방송이 안 돼. 탁, 하이브리드 텐야. 우리 선장님 한 거 못 봤나? 아, 참네.
선생님, 제가 그걸 못합니다. <laughs>
아, 자, 오늘 우리 용인의 선장님께서 무역의 전설 오늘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긴 건 이쁜데, 어제 잘 안 물더라고. 물도 장님이 생겼는데.
같이
자, 튜닝해서 만든 제품인데, 자, 선장님 한번 써보이소. 잡히면 히트 크게 외쳐주세요. 예.
하트.
요새. 오케이. 자, 오늘 테스트 원. 오케이. 자, 과연 뭐, 이 칼치 맞는 것 같은데. 자, 조심하고.
오케이. 자, 사이즈 괜찮습니까? <laughs> 오, 우와! 자, 잡아주시고. 와. 자, 이번에 만든 거. 이야, 오케이 마리. 이야, 나이스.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아, 역시 우리 선장님 최고. 자, 하이브리드 텐야로 바꿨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자. 아니, 그 무게감이 완전 틀린데. 드랙을 조금 더 잠그셔야 돼요. 올리면, 이번에 올리면 드랙 조금 더 잠그세요. 예, 드랙이 너무 많이 풀리가 고기가 안 올라오잖아요. 멈추면 안 됩니다. 자, 감아 보십시오. 그, 느낌 안 나요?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예. 나이스. 오. 자, 이쪽에 한번 비춰주십시오. 오, 사이즈 좋다. 잠깐만요. 자, 사진 한 카트. 왜?
아니, 이때까지 밑에 있었네, 내가.
대가, 그게 무슨 말이야?
수심층을 살짝 올리니까 있네.
자, 그럼 수심층 밑에가 아니고 위에란 말입니까?
위입니다, 위입니다, 위.
오케이, 나이스. 배 밑으로 쩔 때 조심해야 됩니다. 앉아서 하실 때는. 다 올라가 배 밑으로 쑥 하다가 신들면 그냥 줄 나가봅니다. 오, 나이스. 피면 안 돼. 오케이. 오, 좋아, 괜찮겠다, 이번에. 자, 흘러갈 때 빨리 스톱! 그거 가만 감고. 우와! 나이스. 야, 지금 막 편안하게. 자, 하이브리드 테니스면 멀미 안 합니다. <laughs> 한 마리로 계속 잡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너무 확 뜰 때는 조금 멈춰도 스톱! 그만 감고. 오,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이야. 나이스. 자, 시야에 전문 좋아지고 있어요. 수심 몇 메타?
23m, 20.
우와, 진짜!
오!
오, 시야 좋다.
나이스! 와, 막, 그래 좋은 건 아닌데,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제일 큰데 <laughs> 잡은 거 중에.
이게 주셉이 제일 크다고 아니다. 자, 나이스! 오케이. 야, 이 여유. 자, 잡은 자의 여유입니다.
겸손해야 된다니까.
야, 나이스. 자, 현재 수심. 자, 현재 수심 30m까지 내렸답니다. 자, 지금 입질 수심이 또 바뀐 것 같습니다. 약간 소강 상태 보입니다. 어우, 나이스. 자, 30m 또 내려오니까 입질 또 들어옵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오늘, 오케이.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텐야의 옷에 포엄에, 자, 멸치를 넣고, 자, 철사로 감아서 우리 일반 텐야에 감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러면 멸치 손실이, 자, 이쪽에 한번 비춰주시고요. 자, 멸치 손실이 굉장히 없습니다. 자, 여러 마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고기가 폭발적으로 너무 많은데. 그래, 아까 그 자리가 입질 잘 돼. 나이스! 와, 자, 이 깊은 수심에서 또 한 마리 걸어냅니다. 이야. 자, 지금 다른 거는 약간 잠잠한 상태인데. 자, 이게 12호면 몇 그램이야? 걸리는 것 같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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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살 빼봐. 오케이, 오케이. 고기 맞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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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이야. 나이스. 헤이. 와. 오, 사이즈 좋습니다. 자, 어디가? 와, 나이스! <laughs> 자, 최강기기 혼자 잡은 겁니다, 현재. 이야, 나이스.
자, 줄이 날려서 21m를 풀었으니까 수심은 21m가 안 될 수도 있답니다. 맞는 말입니다. 자, 줄이 지금 오른쪽으로 제법 뻗습니다. 자, 이럴 때 낚시할 때 서로 줄 관리 안 하면 많이 꼬입니다. 신경 많이 쓰셔야 됩니다. 자, 입질 오면 입질, 입질 얘기 한번 해줘. 팁 줄게. 나이스. 와, 입질을 하기 전에 바로 챔질해 보지. 나이스. 그냥 쭉 밀고 갑니다. 현재. 허덕거리는 게 아니고, 갖다 놓으면 그냥 아주 바로 빨아쁩니다. 텐야에 이 정도 활성도면, 오, 나이스. 자, 오케이. 자, 바로 빼고 바로 담글 수 있다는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 별로 안 춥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자, 나이스. 자, 물튀입니다. 됐습니다. 아, 전형적인 텐야 입질입니다. 오케이. 오, 먹어, 먹어, 먹어. 배 밑에 줄 안 실리게 조심하십시오. 네. 오케이. 깰 때는 약간 감추고 천천히 하다가, 이게 물면, 이거 올라오면 크다. 딱 입질이 큰 입질입니다, 지금. 칼치가. 오케이. 자. 와, 나이스. 와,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laughs> 히트! 나이스. 자, 우리 선생님 멀미를 극복하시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배 앞에 줄 안 쓸리게 조심하시고. 나이스. 오케이. 야, 이제 사이즈 괜찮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 스톱! 그만 감으시고. 자, 랜딩 빨리. 쫙. 와. 자, 단추 텐야의 폼입니다. 오, 나이스 사이즈. 오케이. 여기도 히트. 히트! 와! 오케이.
잘 잡고 있습니다. 자, 또 이제 고기가 폭발적인 라인에 배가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 버벅거리지 말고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이건 풀치. 야, 참. 나이즈. 누구나 왜 이래? 옆에 다 큰데. 허허. 또 히트! 또 히트! 와, 나이스. 어헤이. 자, 여기까지. 그렇게 많이 튕기는 거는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가만 그냥 수심대에서 오케이, 나이스. <laughs> 건드고 있는 게 입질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사이즈 이번에 풀치 나인 것 같은데 풀치 같기도 하고.
솔직히 아닙니다, 형님.
나이스. 이야, 자, 잡아주시고. 자, 제대로 올라오면 아가 꼬리가 없습니다. 또 나이스.